자, 안녕하세요. 4월 1일 만우절에 의선 중개사께서 피하시고 지금 4월 2일 날 밤 12시를 넘어가면서 도전하셨습니다.
들어.
예, <laughs> 도전을 받고 지금 아까 삼겹살도 뒤집은 거 보셨죠?
들어.
자, 고스톱에서 또 이기고 자겠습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인사는 우리 반갑게 하는데요. 갈수록 싸워집니다. 레벨이 올라가서. 자, 한번 주세요. 표.
네, 네, 정정당당하게 했습니다.
예, 정정당당한. 예, 공인, 예, 예수.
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예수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나? 예수? 짝킹. 예, 짝킹.
사기, 사기.
짝킹. 공인중개사의 최고의 고객과의 1등 조건은 신뢰입니다. 신뢰를 먹고 사는, 자, 정원 부동산.
하토에서 신뢰하니까 웃기는데요.
예, 신뢰인데, 예, 갑자기 기분 나빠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 거입니다.
자,
자, 우리 등 긁어주기입니까? 이 판에?
예, 신뢰를 중요시하는
이 판은 등 긁어주기 판 되겠습니다. 자, 제 조카 제 겁니다. 자, 하나 뒤집겠습니다.
신뢰를 생명으로 하는 정원 여수 부동산 팀입니다.
자, 제가 먼저
요즘 그 시세를 그냥 낚시처럼 따먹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예, 솔직히 말씀해 주시면 더 정확하게 설명드립니다. 저희가 여러분께서 고객들이 쳐치지 마시고요.
저 쳐도 됩니까? 아, 천대요.
아, 쳐치는데. 이거 좀, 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아, 여기 앞에 갖다 달라고 해요.
이렇게 딱 모아놓고. 이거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이벤트 걸겠습니다. 앞으로 상대방의 부정행위를 잡아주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아, 그래서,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아, 저 재밌게 해드리려고 그래요. 보는 사람이 심심할까봐.
자, 이거 딱 하나 갖고 오고요. 하나 가져오죠? 하나 가져오죠, 제가. 그리고 따닥 하겠습니다. 따닥의 묘미를 보여주겠습니다. 따닥 있죠? 따닥.
한번 해봐요.
있어요, 없어요?
해봐요.
아니, 먼저.
따닥 당연히 있죠.
아, 따닥. 이게 따닥입니다. 초칠해버렸네. 자, 따닥이 안 되는 걸로. 자, 하겠습니다.
돼지 나가. 아, 쪽!
쪽 없습니다.
있습니까?
우리 쪽을 싫어합니다.
아, 밤인데 쪽 한번 있으면 안 될까요?
아니, 쪽 안 돼요. 그거 너무 야합니다.
아이고. 오! 오, 쪽이 엎어졌습니다.
잘못하면 19금 됩니다. 자, 부동산에 문의하실 때는 조금 더 신뢰를
조금 빨리 해주십시오. 너무 늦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부동산에는, 아, 할 수 있었네. 먼저 본인의 상황을 말씀해 주시고,
이거는 자, 다음에
응? 오메. 네, 김영랑 시인의 오메 단풍 들겠나가 생각납니다.
조금
자, 제 얼굴엔 지금 단풍이 들어있습니다.
자, 흔들기, 흔들기, 흔들기.
자, 뭡니까? 그게 뭡니까? 자, 흔들었습니까?
예,
흔들어주세요. 엉덩이를 흔들어주세요.
엉덩이 좀 깔고 앉아 있습니다.
자, 뭘 내야 되죠?
아무거나 내세요.
2학년 2반인데 이럴 경우 어떤 걸 내야 되겠습니까?
아이씨, 아무거나 내세요.
<laughs> 안 되겠습니다. 자, 먼저 2를 지켜서 4 2장, 2 2장, B 1장 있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네.
뭘 내야 될까요?
네 맘대로 하세요. 아, 진짜 열받아.
4 2장.
나 지금 내장 뭐, 엎어봅니다.
2 2장. 2 2장 있었구나. 그럼 2 2장 내놓겠습니다.
엎어보네. 엎어본 경우가,
아, 몰랐습니다. 아, 빌려놓을 걸.
아, 진짜 팔 엎어볼라.
아, 정말. 이런 편을 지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쪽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엎어보고 싶네.
아, 두 장 패가 아직 많이 안 나와서. 자, 이번에는 이게 잘리는 패기, 아, 비가 있네요. 비를 먹어야 되나요? 비 먹은.
아, 이번 다행이다. 등 긁어주겠으니까 피나도록 긁어드리겠습니다.
자, 비를 먹겠습니다.
<laughs> 등 가려운데 피나도록 긁어드릴게요.
비 먹고 똥을 먹겠습니다. 한 장 주세요.
응, 가자, 가자, 가자. 없어, 없어.
또 똑같은 걸 주셨네. 자, 이렇게 해서 놨습니다.
없어.
잠깐 기다리세요.
스톱해. 등 긁어줄게.
알겠습니다. 이렇게.
등 긁어줄게.
<laughs> 인사할 때까지 좋았는데.
어디, 어디. 뻑뻑 긁어줄게.
자, 1점, 2점, 3점, 4점, 5점, 6점, 1점 부족하네.
피나게.
자, 안 돼요.
아, 그래? 나 딱 할게.
7점 하겠습니다. 진짜.
아, 참 성가시네.
자, 기회를 줬는데, 이렇게.
어디 갔어? 진짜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자, 잘린 패 먹겠습니다. 아, 됐죠? 이제 났습니다.
고하세요.
자,
많이 났는데 고하세요.
안 됩니다. 1점, 2, 3, 4, 5, 6, 7, 8. 8번 긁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긁어드리겠습니다.
등을 7번, 8번.
아니, 이렇게 한 군데 8번 파주겠습니다.
어? 참고로 저 같이 안 사신데 어떤 분이세요?
<laughs> 이제 긁어드리러 가겠습니다.
자, 꼭 오시면.
꼭 오늘 저녁에만 긁어 가능합니다. 시간 지나면 필요 없어요.
자, 제가
아, 이제 긁는 거 재미없고요. 이 판에는 우리 내일 점심 사주기였대요.
머리도 이깁니다.
아, 그러니까 점심 사주기, 점심 사주기.
이겨본 적 있습니까? 자, 알겠습니다.
나 내일 비싼 거 먹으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콜! 이 판은 점심.
자, 좋습니다. 자, 점심 비싼 거. 자,
길이 죽였어. 자! 아, 이거 바닥 별 볼 일 없네.
별은 밖을 쳐다봐야 됩니다. 별은 밖에 쳐다봐야 되고요. 자, 제 내일은 계약이 없습니다.
계약 있습니다.
참고로. 아, 있습니까? 오, 계약이 있는. 오! 자, 광이 이렇게 많이 있네. 자,
빨리 하세요.
참고로 이 표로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따다다닥. 자, 뭐부터 먹어야 됩니까? 광이 하나도 없네. 아, 있다. 자,
아, 짜증. 나 저거 두 장.
신뢰를 생명으로 여기는
두 장인데.
자,
두 장이라고.
자, 도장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장. 도장은 지금 뭔가를 <laughs> 가져갔습니다. 다시 원시하시지 않으면 <laughs> 이게 다시 리뷰하기 돌리겠습니다.
이거였어.
다시 빨리 갖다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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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갖다 오세요.
아, 빨리 하세요.
뭔가를 가져갔습니다.
아니야.
이렇게 빨리 치신 분이 아닙니다. 뭔가를 가져갔어요.
아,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지금 자, 뭔가를 가져갔는데 <laughs> 잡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 가져가야 돼, 제가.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또 이거 봤죠? 하나 또 가져가야 되겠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기 같은데. 사기 같은데.
자, 그리고 이걸 넣겠습니다.
밑장빼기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밑방께 손목 잘립니다. 자, 뭔가를 아까 가져갔었는데 잘 봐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이거 잡아주신 분에게는 소정의 기념품 제공하겠습니다.
병따개.
<laughs> 병따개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병따개 1000개 만들어서 지금 <laughs> 이건 봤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 이거 자, 봤죠? 근데 있나봐요. 안 가져온 <laughs> 저한테 없습니다. 자, 역시 그냥 가져가세요. 모른 척 할 때 눈 감아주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자, 가져가세요.
저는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제가 그렇게 보지 마세요. 저는 굉장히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양심.
저도 안 가져가요.
흐흐 참나. 예, 소리 다 듣습니다. 어? 자, 제가 방금 냈던 거 다시 먹겠고요. 7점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잠깐! 잠깐.
택도 없어요.
7점이 자, 안 됐나 봐요.
자, 두 장 주세요. 두 장 주세요.
이게 두 장입니까?
자뻑이잖아요.
아, 자뻑이었습니까? 자뻑이란 단어는 어디서 씁니까?
자기 집에서요.
중계에서도 자뻑 있나요?
네.
아, 전번에 어떤 사람이 있었죠. 여수의 최고가 찍었던 자뻑. 샀다 팔았다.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
우와! 주세요.
에이, 참, 어이가 없네. 부동산에서 자뻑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을 뭘 내놔야 될까요?
아무거나 됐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2하고 5가 있습니다.
6.
6, 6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2하고 5, 2하고 5가 있습니다.
아, 진짜.
1을 내놓겠습니다. 아, 잠깐. 못 났네.
못 났죠.
저희도 못 났잖아요. 우후. 났나요? 못 났나요?
안 나요, 저. 아, 1, 2, 3, 4, 5.
못 났네요.
와,
그렇게 상대방을 못 났다 그렇게 대놓고 비하하시면 인권위에 갈 수도 있습니다.
못 났어요. 못 났어요. <laughs> 진짜 못 났다.
아!
났다!
7점 못 났는데?
났죠?
어떻게 났죠?
2점, 3점, 4점, 5점, 6점, 7점 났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내일 점심 저 내일 스테이크 구워 먹겠습니다.
아까 9점에서 제가 이겼잖아요. 아까 9점.
7점.
7점 마이너스 1점.
아까는 등 8번 긁어주고. 자, 내일 점심 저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제가
내일이요. 저는 아, 진짜 여수에서 잘하는 그거 있어요.
네. 여수 맛집 있습니까?
물회집, 물회집. 물회 먹고 싶습니다.
여수의 맛집 물회.
물회.
댓글 달아주세요.
물회 사주세요.
물회. 자, 저희가 여수 관광도 시켜드립니다. 맛집.
자, 이번에 뭐 할까요?
물회. 포항 물회 먹으러 가기.
아,
제가 좋아합니다. 포항 물회.
포항까지 언제가 집 팔아야죠.
진짜 좋아하는데.
집 팔아야죠.
왜 집 팔죠? 포항 집 팔아보죠.
아, 안 돼요, 포항은.
포항 경기도 안 좋은데.
이 판 뭐예요?
몰라요. <laughs> 얘가 웃겠네.
이 판은 커피 사기.
알겠어요.
내일 커피 사기.
알겠어요. 커피.
전체 10잔 사기. 옆집까지, 옆집 거까지.
이렇게, 이 다음 판에 제가 제안할 게 있습니다. 이 다음 판에 진 사람은 여기 있는 컵, 이거 하나를 먹방을 입에 대는 거예요.
아, 이거 조카 제 겁니다. 자.
모르는 사람이 뭘 가져가고 그래요?
조카는 정직한 거예요.
조카는, 가장 유명한 조카는 배트맨에 나오는 조카가 유명합니다.
우와! 죽었다. 네, 커피.
배트맨.
저 내일도 커피 공짜로 먹을 것 같아요.
그런 무서운 말 하지 마세요. 죽었다 죽였다 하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치워봐봐. 저 이렇게 해요. <laughs>
누가 이길 건지 댓글 빨리빨리. 그리고 저희는 이벤트 부정행위를 잡아라.
부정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는 딱 먹는 것만 가져옵니다.
배우자의 부정을 더 잡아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뭔가가 잘못되고 있는 것인데, 자, 이거 뭐 뺏길 것 같고요.
아, 이게 잘 나오는지 보는 거였습니다.
이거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제가 팔자를 먹겠습니다. 이게 8입니다. 참고로 8. 두 장. 뭔지. <laughs> 자, 지금 세 판째 치고 있는데,
<laughs> 곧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깨끗이 청소. 자, 깨끗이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넙널이 땅 사야 되겠습니다. 넙널이 넓게.
넙널이 오늘 경매에 들어갔다가 개 피박 받습니다. 자, 따다! 오! 한 장 주세요. 아까 따뜻했다 했죠?
네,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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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다시 안 돌려도 되겠죠? 예.
이거 쉽지 않은 건데. 따닥.
또 주세요. <laughs> 고!
그 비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아, 비 먹으려고 좀 빼놨는데 손이 부끄럽습니다. 이거 손이 부끄럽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넣을 데가 없어요. 넣을 데가.
이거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구 사야 되겠습니다. 어구.
자,
투고!
투고입니까?
네.
자, 어차피 망한 거 막 내놓고 치겠습니다. 상대방이 뭘 갖고 있을까요? 방금 보려고 했죠, 이거.
아니요, 이거 지금 잘 널어져 있는 거 지금.
얼굴 나오면 이거 그냥 끝나는 겁니다.
아, 이거 잘 널어져 있는 거.
얼굴 나오면 안 됩니다.
안, 얼굴 안 나옵니다.
서로 상대방. 네, 서로 미인계 하시면 안 돼요. 아휴, 참나, 이거 뭘 내놔야 되나요? 성질을 버리겠습니다.
빨리빨리 하십시오. 투고, 투고.
아, 이거 시간제 있습니까?
저 투고입니다. 아니요, 투고예요.
아, 시간 있나요?
지금 쓰리고 포고하고 싶어요.
시간 있나요? 자, 비 내겠습니다. 비나리는 고모려. 자, 비.
아, 투고. 쓰리고!
뭐가 쓰리고라 혼자 그러시네.
쓰리고, 쓰리고. 이게 넣을 데가 없습니다.
이게 속이 쓰립니다.
넣을 데가. 쓰리고, 쓰리고.
속이 쓰립니다. 자, 술도 한잔하고 술도 더 쓰리고. 자, 에이, 안 붙나, 안 붙어. 뭐. 이거 어떻게 안 붙나? 그거 몇 장을 하는 거지?
<laughs>
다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손 치워요. 남의 거 만지지 마.
이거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이거 하나.
자, 보고, 보고.
아니, 이거 몇 번 쳤다고 보고. 아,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아, 나 이거 넣을 데가 없어, 넣을 데가.
아, 8장 갖고 다섯 번.
<laughs> 이런 거 보셨나?
아, 8번, 8장 갖고 5번 쳤는데 어떻게 포고가 들어가.
<laughs> 보고, 보고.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거.
보고, 보고.
뭔가가 이건
이거 다 제 겁니다. 이거 다 제 거.
다시 돌려야 되겠습니다.
아, 빨리, 빨리 보고, 보고.
뭔가가 잘못됐어야 돼요. 뭐 잘못됐는데 뭘 내놓지?
빨리 하라고. 나 이거 지금 너무 많다고.
내놓을 게 없네.
지금 이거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돼.
저 고객이 올 수도 없고. 자, 고객이 오시면 끝날 수 있는데.
보고, 보고.
자! 아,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잘 내야 되는데, 여기서.
안 붙어야 되는데.
그래서 잘 내야 되는데.
네. 어? 안 붙었습니다.
아, 보고에서 멈췄네.
하나 붙겠죠. 뭐 있습니까?
아, 보고, 보고.
살짝 하나 가르쳐주는.
아유, 지금요? 아, 이쁜 거예요, 이쁜 거.
그러면 이쁜 거면, 지금 계절면 3이 있겠습니다.
지금 계절하고 맞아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1을 놓겠습니다. 3이 있겠다는 거죠? 안 붙었어요.
자.
3이죠? 3. 네, 이거 맞췄습니다.
우와, 1입니다.
<laughs> 잘못했어.
어떻게 안 났어. <laughs>
점수가 안 붙었죠. 네.
우와, 억울해.
자, 배판 되겠습니다. 배판.
아, 이거 믿어지지가 않아. 이거 꿈이야. 이거는. 짜,
자, <laughs>
꿈이야, 사불 주지. 이거 몇 점이지? 잠깐만 세볼게요.
아, 별 의미 없습니다. 자, 배판입니다. 안 붙었습니다. 마지막에.
한 30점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럴 수도 있다는 인생은 꾸준하게.
와, 커피가 아주 씁니다. 이 판은 뭐랄까요?
배판이죠, 배판.
이게 페파안에서 뭐 할까요?
커피 이제 배분 먹어야 되는데.
커피 라지? 라지 사이즈니까.
자, 전 커피 안 좋아하니까요. 이겨도 져도 별 상관없네.
그럼 사주지 그래요. 뭘 열심히 이기려고 그러세요?
아니에요. 그래도 의성 중개사와 육지에 있는 공인중개사의 대결인데.
아, 충격. 쇼킹.
뭐? 세킹했다고요? 자, 이번에 배판에 으흐, 뭐가가 과감 주고요. 줄 건 주고 우리가 자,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멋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피를 넣겠습니다. 멋지게. 제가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분위기가 있어야 합니다.
이번에도 누구 죽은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도 없습니다. 네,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와.
심각합니다.
<laughs> 안 보인가요?
자, 심각합니다.
자, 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안 먹어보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가져오면 되겠는데요. 자, 두 장 있는 거 이렇게 딱 끊어버린 저런, 이제 그렇죠. 예의가 없죠. 네, 두 장 있었는데요.
다 죽었습니다.
그럼 칠 게 없네요. <laughs> 내놓고 치겠습니다. 내놓고, 내놓고, 내놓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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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놓고 치겠습니다.
하트 잘 보고 쳐야 됩니다. 자! 하나 주세요.
지금 몇 장 갖고 합니까?
아이고, 여기다 놔야지.
이거 잘못, 와, 또 칠 줄 모르네.
<laughs>
치매 예방.
자! 주세요.
몇 장 갖고
나 고 들어갈 것 같아요.
한 번 쳤습니다. 한 번 쳤는데. 한 번 쳤는데. 1타 몇 피입니까? 한 번 쳤습니다.
뺏어올 게 없네.
참고로. 참고로 한 번 쳤다. 몇 장 갖고 있습니까? 뺏어올 게 없다. 자, 한 번 쳤습니다. 자,
와,
제가 피를 안 벗겼습니다. 안 뺏기기 위해서. 아, 이렇게 안 붙었네. 피를 안 벗겼습니다. 피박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수 있습니까?
네.
와! <laughs> 없습니까?
<laughs> 피가 없습니다. 피가 없습니다.
와!
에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갖다 놓고 그래야 된 거 아니에요? 예의가 너무 없네.
또 피를 안 먹었네. 자, 먹고 싸겠습니다. 에헤, 피 뺏겼네. 피 뺏겼습니다. 자, 헌혈도 자주.
진짜 예의 없네.
에헤, 참.
진짜 예의 없네.
에, 지금 방송만 아니면 ABC가 나오겠는데요.
아, 진짜. 고! 아, 진짜 고였는데 고를 안 했시야. 고.
정도. 자, 어디서 <laughs> 피가 하나도 없습니다.
깜짝이 20장 됐어, 20장.
깔끔합니다. 청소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저는 청소를 좋아합니다. 이거 뭐예요, 지금?
지금 뭐 하세요? 두고. 난 지금 여기 넣을 데가 없어. 장소가 없다고. <laughs> 장소가.
쪽 있나요?
쪽 없다 그랬잖아요.
조금 더 있죠. 저기 야에서 미성년자.
쪽은 너무 야하다 그랬잖아요.
아, 이거 붙어버렸어요. 오! 쌌습니다. 못 갖고 있나? 하나 가르쳐 줄 수 있는 힌트 정도 주세요. 뭐 있어?
예뻐요.
나 세 장 있어. <laughs> 똑같아.
그리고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자, 똑같은 거 세 장. 이거 흔들 필요 없나요?
<laughs> 흔들어주세요, 엉덩이를.
아, 그럼 흔들어 주겠어요. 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엉덩이를 흔들어야 돼요.
자, 흔들어 주겠습니다. 흔들 필요 없는데.
스톱.
아, 또 하시죠. <laughs> 이거 반칙이잖아요. 이거 뭘 건데. 그렇게,
스톱, 스톱.
이 커피 그렇게 목숨을 겁니까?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점이 되겠습니다. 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못해요?
네.
이거 두 배 판이거든요.
예.
<laughs> 28에다가 56, 커피 56잔 되겠습니다. <laughs> 내 상가 다 돌리고
아, 56장이라요. 그냥, 자, 내일 오시면 커피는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손님들한테 다 드리겠습니다.
자, 나 그만해요, 그러면.
또 해요?
자, 알겠습니다.
아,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수준이 낮아요.
자, 여기서 우리,
죄송합니다. 제가 초 하나 가져갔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우리, 알겠습니다. 오늘 또 뭔가 당했으니까 내일부터 이벤트 걸겠습니다. 고스톱 치면서 부정행위를 잡아내시면 제가 커피를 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정원부동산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고스톱 치는 중개사들.